The biggest change in my attitude toward life that has changed the most in years is not always the weather and the seasons. If the weather is nice, I go out, walk at the Han River, ride a bike, see the sunset, spread a mat with my friends and play in the shade, go to the Han River, go surfing and camping.
너 밥 먹을 거야, 햇반?
밥?
어.
난 아닌데 국은 먹고 싶어.
국? 아, 너 국이 꼭 국물 있어야 되는 스타일이구나.
아니? 나는 근데 밥보다는 라면.
아, 그래? 라면 있긴 한데.
근데 너 먹어야 되잖아.
아니, 컵라면 있는데 컵라면 먹을래? 이거 어차피 양이 많으니까 너 컵누들 있어.
어, 그래, 좋아. 가을이다. 낙엽 떨어지는 것 좀 봐봐. <laughs> 밥 먹고 경치 보고 <laughs> 무릉도원.
응, 응.
성이가 양파 구워주고 고기도 구워주고.
불멍을 해야 되는데.
이거 하고
근데 이제 낮 시간 되면 또 더워지고 거의 다 돼간다.
미쳤어.
맛있어?
응. 정말 비주얼도 미쳤잖아.
응, 맞아. 맛있을 거야지.
응, 고기 맛있다.
그치? 그거 맛있지?
응.
한두 삼겹살인데 한두 삼겹살이 맛있대.
콜리에서 좋은 걸 가지고 왔네.
응.
나 콜리 애용자구나.
캠핑 갈 때는 좋은 것 같아.
완전 caramelize야, caramelize.
응, 이렇게 해야 맛있어.
어, 맞아, 맞아.
아, 참, 고기가 식어서 이 위에 이렇게 덮을까 봐.
음,
이 양파 뜨거우니까, 그치?
똑똑한데?
왜?
이거 던져?
마음이 급해. 아니, 이거 어떻게 옮기지?
이거?
응.
그래, 그럼 이렇게 일단 바닥에 내려놓는 건 상관없잖아.
어, 상관없어. 근데 뜨거운데 어떻게 옮겨?
응, 티슈로 잡고 움직.
어, 잠깐, 양파 좀 다 빼고.
어, 옆으로 내, 이거 할 테니까 너가 좀 이렇게 긁어.
아, 잠깐만. 얘 좀,
아, 뜨거워.
어, 미안해.
아니, 너 맥주 자주 먹어?
응, 나 거의 맨날 마셔.
이걸로 닦을까? 어차피 다
응, 아니야, 괜찮아.
맨날 마신다고? 내 주변은 다 술꾼들. 너무 맛있어?
어,
고민이야. 그리고 나랑 뭔가 좀 잘 안 맞아. 그렇게 나는 휙휙 뭔가 빨리빨리 이게 되는 게 정신이 없어.
음, 음.
근데 어제 맥주 엄청 많이 마신 것 같은데?
응?
엄청 많이 마신 것 같은데.
바닥에 봐봐.
바닥에?
응.
근데 뚜껑을 잡아야 돼가지고 어차피. 근데 오늘 올라가는 거 차 진짜 많이 막힐 것 같아.
하지 마.
우리 집 보살필 고양이가 있어. 먹고 너 어제 말한 데 가서 산책하고.
응, 근데 우리 사이트 둘러보는 거.
응.
<clears throat>
어제는 얼음 얼린 거지, 그거.
응.
응. 잘하지? 근데 이제 내가 하도 영상 막 이런 거 찍으려고 주위 사람들 거의 다 알거든.
응. 응.
도와줘. 영상으로 찍어줄까?
<clears throat> 언니들도 일부러 나오게 하는 거야?
아니, 자리가 없어서.
다 썼어?
응.
찍었어?
내가 뼈 뱉으려고 했거든.
응?
뼈 뱉으려고 했어. 너 거의 6시에 일어난 거 아니야?
6시가 뭐야? 난 더 일찍 일어났을걸?
우리 화장실 갔다 오고 나서 거의 안 잤지?
응, 안 했어. <clears throat> 난 출근할 때 3시에 일어나거든?
아, 그때 맞다, 맞다.
응, 그러니까 아침에 잠이 안 와.
날씨 좋아서 다행이다.
응?
오늘도 날씨 좋아서 다행이다.
응, 그런가.
핸드폰 기종 뭐야?
이거 12일걸? 바꿔야 돼. 핸드폰 막. 바꿨어.
왜?
응. 깨졌어.
배했죠?
핸드폰 뒤편 다 깨졌어.
원래 케이스 안 끼고 다녀?
아니, 깼는데, 어쩌다가 깨졌어.
응. 핸드폰 너무 비싸.
응?
핸드폰 너무 비싸. 그냥 마셔도 돼?
응. 이거 쓸래? 이거.
응, 고마워.
밥 고민하더니 또 잘 먹네.
응. 아침이니까 밥 먹어야지.
아침 원래 먹어?
아니, 그건 아닌데, 그래도 쌀을 먹어야지.
쌀 먹어야 힘이 나. 맞아. 탄수화물을 먹어야.
나도 썰어주라.
좀 졸린데.
졸리다고?
어.
낮잠 자, 낮잠.
아니, 잠을 많이 자는데 깊게 못 자니까 계속 졸려.
맞아. 나도 깊게 못 자. 왜 그래?
식으라고 기다리는 중.
음, 뭐 쳐다보는 줄 알았어.
좀 먹을래?
음. 그, 필러 안 맞았다 그랬나? 아, 아, 진짜?
맞으려고. 어,
나 막 꽂고 싶은데 나는 필러 예전에 맞았다가 알레르기 나서 이거를.
응. 맞아. 그럼 맞지, 맞지.
어. 그래서 요즘에 그거 해보고 싶어. 반영구 오보립.
아, 근데 그거 별로,
별로래?
응, 비싸기만 하고.
왜?
더 비싸잖아, 이거 필러 넣는 것보다.
근데 효과가 미비하다 이거야?
어, 어, 응. 그러니까 필러를 넣어서 모양을 한번 보고, 그러고 나서 그걸 해보는 게 좋다, 이러더라고.
응. 근데 난 필러를 못할 것 같아서 하려고 했지.
근데 난 필러를 할 거야. 근데 나는 사실 입술 두께는 그냥 그렇거든?
응. 난 너 맞은 줄 알았어.
근데 나는 이거가 입꼬리를 올리고 싶어. 근데 입꼬리가 올라간 것처럼 보이려면
아, 응,
보톡스는 여기만 맞으니까 이게 그냥 여기 밑에를 덜 움직이게 하는 거지 이게 입꼬리를 올려주는 느낌은 아니란 말이지.
응. 음. 아, 여기에 보톡스를 맞는구나.
보톡스 여기다 맞는 거야. 입술 밑에다.
아,
그러니까 입술을 이렇게 안 처지게 하는 거지. 말하면서 습관을.
음.
그냥 그런 거지. 입술 모양 자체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니까 입술 모양을 만들려면 약간 필러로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너 리쥬란 맞아봤댔지?
응.
그거 아팠어, 너는?
눈물 철철 나.
아, 진짜.
아니, 속건조가 너무 심하니까 한번 맞아보고 싶은데 누구는 아프다고 하고 누구는 안 아프다고 하니까 도대체 감이 안 잡혀.
아, 그래요?
그거를 근데 알아보니까 사람마다 그 느끼는 신경통이 달라가지고.
그럴 수 있긴 한데 난 안 아프다는 사람은 못 봤는데.
어.
내 친구는 한 번 딱 들어가자마자 한 대 딱 맞자마자 아 역시 뭐 잘못됐다 <laughs> 이랬다고 했어.
아, 그러니까 나도 이런 얘기가 대부분이어서 그.
응. 근데 나는 3회를 그것도 한 3회 이렇게 맞아야 된다고 해서 3회 맞았거든?
응,
근데 처음에 맞았을 때가 제일 좋았고
응,
처음에 맞았을 때도 공장형 가서 맞았는데 그때 좋았고 근데 두 번째는 진짜 잘한다는 데 가서 뭐가 다른 가서 맞아봤어.
응, 응,
그리고 바늘도 손주사 맞아보고 그 기계 바늘로 하는 것도 맞아봤거든?
응, 응,
근데 기계 바늘도 진짜 아프고 손주사도 말할 거 없이 아프고.
응. 아, 못할 것 같은데, 나는.
한번 해봐.
근데 너는 수면이 아니었던 거지?
응.
수면으로는 안 해봤어?
응, 네. 그리고 그거 할 거면 다 아싸리 울살 이런 거까지 딱 해.
응. 응, 써마지 하고 싶어. 근데 써마지 너무 비싸.
나 술 마셨어.
아, 진짜?
응.
써마지 어땠어?
근데 나는 <clears throat> 내 얼굴 맨날 보니까 그게 막 특별히 그런 거 모르겠다 한데 그냥 이게 누적이 돼서 사람들이.
응, 응. 음, 너 온다도 했었잖아.
응.
두 개 비교했을 때는 어때, 써마지랑?
근데 써마지는 막 리프팅 이런 건 아니어가지고
아, 진짜? 그러네?
약간 그것도 약간 모공 피부결 약간 리프팅도 되긴 되는데 피부를 다리미로 약간 핀다는 느낌이어서 피부를 강화시키는 거지 리프팅 자체를 이렇게 살을 끌어올리는 그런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
응. 음, 난 리프팅 때문에 하고 싶었던 건데.
그럼 요즘에 티타늄 아니면 울세라 많이 하는 거 그거예요.
근데 울사랑은 피부층이 두꺼워야 되는 거 아니야? 피부 얇아서.
아니 병원 가서 근데 울세라가 제일 리프팅 중에선 지금 이거라고 하긴 하던데.
온다는 어땠는데?
근데 나 온다 좋았어. 만족. 그게 유지기간이 좀 짧았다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응.
온다 맞고 나서 뭔가 이렇게 선이 진짜 좀 정리된 느낌?
응, 근데 나도 느꼈어. 너 그때 <clears throat> 얼굴 보고,
사람들이 그래서 살 빠졌다고 하는 것 같아.
어, 어, 뭔가 리프팅된 느낌 있었어.
어, 온다 추천.
운동은 비용도 괜찮지 않아?
응. 그리고 요즘 나오는 것도 많아서
얼마 정도야, 운동가?
저는 그것도 공장회사에서 진짜 싸게 했는데 40만 원인가?
음, 어, 뭐냐고.
음.
멈춰있는 거 웃겨.
근데 티타늄도 많이 받는 것 같아.
응?
티타늄.
치트는 뭐지? 한번 알아봐야겠다.
그것도 리프팅인데. 근데 요즘 진짜 뭐 많이 나와서. 그리고 장비를 되게 새 거를 빨리빨리 들여놓는 그런 병원들 위주로 알아봐.
응, 응. 아, 근데 관심만 있고, 막, 당장 막 진짜 실행해야겠다. 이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뭔지 알 것 같아.
응, 그냥 막 엄청 막 그렇지가 않아. 실행력이 막 좋지가 않아.
아, 나도 써마지는 내 친구가 그게 뭐 원 플러스 원이라고 해가지고 원래 보통 써마지를 600샷으로 많이 맞는데 두 명에서 450샷씩 싸게 이벤트를 한다고 해가지고 같이 맞을래 해서 이제 하러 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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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써마지는 그러면 주름 같은 거 효과가 있겠다.
음.
주름이, 잔주름이 나이가 드니까 많아져서.
근데 이 눈 밑은 또 아이 써마지라고 따로 있대.
아, 진짜?
그러니까 여기를 안 해주는 건 아닌데 음, 여기만 좀 더 특화되게 하는 그 써마지가 따로.
응. 써마지는 100만 원 넘지.
훨씬 넘지. 그 600 기본 600샷 맞는데 거의 200만 원 이상이야.
아, 못하겠다.
그래서 나도 이제 처음부터 너무 비싼 거 하기가 조금 그래서 처음에는 막 온다 하고 그런 피부 주사 이런 거 맞은 건데 근데 써마지 해서 막 그러면 모르겠는데 이제 뭐 나중에 됐을 때 좀 덜 그래 보이잖아.
근데 병원 한 군데 추천받았어.
어디 어디.
써마지 병원. 이름 까먹었어. 아, 근데 속건조한 게 제일 참기 힘들어.
근데 나도 그 뭐지 리쥬란 맞았을 때는 진짜 나 겨울에 너무 건조해서 찢어질 것 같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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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아 이거라도 맞아야겠다 해서 맞은 거고 뭔가 지금 상태에서 더 좋아지겠다 이 생각으로 맞은 게 아니라 진짜 너무 땡기고 막 그래가지고
응, 응, 응. 이건 약간 살기 위해.
어 진짜 너 얼굴이 너무 아플 정도였어.
어, 어, 나도 너무 이게 막 안 되겠어. 지금도, 지금 이 순간도 속건조해.
그리고 쥬베룩도 맞았어.
쥬베룩?
원래 리쥬란 쥬베룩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쥬베룩은 뭐야?
그것도 스킨부스터 이런 거.
아, 그거 뭐 살차오르는 거.
그건 볼륨이고 따로 그냥 스킨 부스터 정도로
아, 뭐야, 뭐야.
많아. 그 둘 중에 왔다 갔다 하면서 본다고 해서 뭐가 더 나한테 잘 맞나.
어, 응, 응,
근데 속건조 잡는 거는 리쥬란이 좋은 것 같긴 하고 쥬베룩은 약간 탄력 생기는 느낌인가?
응,
근데 그것도 다 세 번씩 맞아봤는데
응,
다 처음에는 좀, 진짜 좋다. 그래서 두 번째 맞으면 그 정도까지 눈에 보이는 정도는 아닌.
응. 아, 그래?
나는 그랬어.
이걸로 커피 내려 먹을까?
커피 있어?
응.
근데 저기도 커피 내리는 거 있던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 내려 먹던데.
그래? 아, 진짜?
응, 여기 오니까 완전 가을 같아.
가을이야.
그렇긴 한데 서울에 있으면 막 가을이다 이런 느낌을 사실 잘 못 받잖아.
전혀. 응, 맞아. 그래서 여기 겨울 되기 전에 오고 싶었어. 여름은 너무 덥고, <clears throat> 봄이나 가을에 오기 좋더라고. 가을에 여기 다 단풍으로 물들여지거든?
아, 졸려.
근데?
응.
이거.
응.
아, 일단 커피를 마시고, 어, 나 물티슈 다 줄래?
그래, 천천히 움직이자. 별로. 내 차에 또 있긴 해.
어, 나도 있어.
귀여워.
역시.
응. 어떻게 그런 건 또 다 알아가지고 샀대.
내가 또,
진짜 이런 취미가 있다는 건 좋은 일이야.
그래?
너무 좋지 않아?
돈을 많이 써.
아, 근데 취미, 아, 그니까, 취미 만드는데도 돈을 써야 돼.
응.
대신에 옷을 안 사, 나는.
어,
선택했어, 내가. 그러니까 당연히 사고 싶죠, 옷이.
어.
근데 이걸
너무 근데 그래도 이게 훨씬 비싸.
사면은, 어, 맞아. 이게 너무 비싸니까.
그러니까 옷을 살 수 있을 여력이 없을 것 같은데.
어, 어, 그것도 맞아.
너 싼 걸로만 사는 것도 아니고.
그치, 옷도 또 보는 눈이 높잖아.
그치. 옷도 싼 거 사는 거 아닌데 장비도 지금 싼 것도 아니면 아니잖아.
우리, 응. 그러면 이제 진짜 파산핑이야.
<laughs> 이미 파산핑 아니야?
그건 맞아.
아, 응.
그냥 나는 입꼬리 더 올라가 보이는데?
욕심인가? 아, 근데 아무튼 하고 싶.
욕심인 것 같아, 입술은. 그냥 지금이 좋은 것 같아. 만약에 여기서 필러 맞으면은 진짜 완전 사람들 막 지우하고 있는 그런, 좀 보기 안 좋더라고.
음,
안 그래?
너 핸드폰 좀 줘.
아니, 그게 아니라 물이 안 나와.
<laughs> 뭐야?
물 다 증발한 거 아니지?
그런 거 아니야?
어, 물이 없어. 대박.
너무,
대박. 대박, 이럴 수가 있어?
너무 끓였나 봐.
야, 근데 아까 물 꽤 많았는데?
아, 너무 웃기네.
물 꽤 많았어.
다시 끓여.
야, 충격이야. 이럴 수가 있어? 대박이다.
이제 점점 더워지려고 하네.
그렇다니까?
근데 이 플라스틱 컵에 해도 돼?
응, 이거 뜨거운 거 해도 될걸?
안 좋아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차단하고 살았나? 그냥 좋은 사람도 분명히 만났는데 그냥 내가 너무 차단하고 이러고 살았나?
근데 나도 그거는 맞는 거 같아. 어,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약간 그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안 좋은 사람을 만나서 안 좋은 사람을 만났다기보다 응, 뭔가 그런 좋은 인연이 있지만 내가 그냥 다 너무 선을 긋고 살았나?
조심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나도 그런 거 같아. 근데 너 주변에도 있을 거야.
사람이 없어.
근데 나도 그렇게,
소수의 인원이 있지만, 물론 좋은 사람들이랑만 소수의 인연을 갖고 있지만 사람이 별로 없어.
맞아.
나는.
표본 자체가 나도야.
응.
근데 나는 그 설명 통해서 진짜 많이 배웠어.
음,
대단해. 그 사람들이 그런 능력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 근데 그건 진짜 복이야.
진짜 복이라고 생각해.
음,
늘 맨날 얘기하지만,
나는 회사에서 사람들이랑 막 엄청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거든. 사람들과의 그 간극,
어, 어. 아, 근데 나도 아닌 사람들도 충분히 있는데 그 셋의 그게 너무 커서 이런, 이, 아, 그치, 맞아.
응, 응, 그냥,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랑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아예, 어, 그냥 딱 한 명이 좀 말이 좀 통하는 사람이 있긴 해.
맞아. 쉽지 않지.
성향이 비슷한 사람이.
응, 응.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더 내가 인복이 없나 이런 생각에 갇혀버린 것 같아, 내가.
아, 음, 나는 조금 힘들 때 가장 옆에 있었던 게 그 셋이니까 그거만으로도 그냥 나는 너무 운이 좋은 사람인 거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응.
그 진짜 다행인데. 여기도.